이공이이 고삼 칠월 생명과학 이 모의고사 사 번 문제입니다. 그림가는 비순환적 광인산화 과정에서 전자이동의 일부를, 나는 순환적 광인산화 과정에서 전자이동의 일부를 나타낸 것이다. 자, 가는 비순환적이고요. 어, 나는 순환적입니다. 됐죠? 그림 봐도 확인은 되죠? 됐죠? 지금 가는 뭐 화살표가 다 한 방향으로 가네요. 그죠? 이렇게. 그죠? 됐죠? 어, 그 다음에 나는 어, 왔다 갔다 하네요. 그죠? 됐죠? 괜찮지? 자, 그 다음 갑시다. 기역과 니은은 각각 관계 일 번과 관계 이 번 중 하나이며, 우리 열심히 공부했습니다. 비순환적 관계 이 번이 먼저였죠. 이 번. 그죠? 이 번, 그 다음에 일 번 이렇게. 됐죠? 그 다음에 순환적. 순환적은 관계 일 번이죠. 일 번. 됐죠? 괜찮죠? 문제 없고요. 됐지? 그 다음에 가 그림 살짝 왼쪽 한번 볼까요? 자, 빛을 딱 받는 거 앞에 왼쪽에 전자 있는 전자, 이 전자 보입니다. 요거 어디서 나온 거죠? 물의 광분해. 그죠? 물의 광분해에서 나온 겁니다. 광분해. 됐죠? 물 광분해 하면, 자, 물. 됐죠? 빛이 딱 때리면, 됐죠? 여기서 전자하고 산소가 발생하죠? 어. 수소이온 두 개 하고요. 됐죠? 됐죠? 어, 산소 반 개, 이분의 일 개. 이렇게. 그럼 에이치 투 오 나오면 되겠죠? 그죠? 그 다음에 수소이온 여러 개 두 개 나왔다는 거는 전자가, 전자가 두 개 떨어져 나온 거죠. 됐죠? 거기서 나온 전자 두 개입니다. 됐죠? 이렇게. 그 전자가 쭉 이동해요. 이, 일, 그죠? 이렇게 가죠. 어, 일 갑니다. 전자를 거쳐서 맨 끝에 전자를 최종적으로 누가? 엔에이, 이렇게 한번 볼까요? 디피 플러스가 어, 수용하죠. 전자의 최종 수용체. 이것도 잘 물어보죠. 이 정도만. 그죠? 문제 풀면서 필요하면 추가할게요. 알았죠? 갑시다. 기역번에 A는 니은이냐고? 자, 지금 A는 기역과 니은 중 하나 했는데, 어, 지금 볼게요. A가 여기 있다, 여기. 그죠? 그죠? A가 관계 일 번이네. 관계 일 번. 됐죠? 그럼 관계 일 번이니까, 어, 여기 있네, 그냥. 여기 있네, 그죠? 됐죠? 니은이네요, 니은. 그죠? 아, 맞네요. 그죠? 되겠죠? 니은번에 나에서 오투가 나오냐고? 나에서 오투? 자, 순환적 광인산 반응에서는요, 오투 나오는 거 없습니다. 아, 틀렸고요. 됐죠? 물의 광분해에서 이제 오투가 나오는 거고요. 되겠죠? 자, 디귿번에 가에서 두 개의 전자가 됐지? 전자 최종 수용 전달되면, 자, 엔에이디피 플러스 두 분자? 아니죠. 한 분자죠. 한 분자. 한 분자입니다. 전자 두 개 들어오고요. 수용체 엔에이디피 플러스가 음, 전자 받아갖고요. 그죠? 엔에이디, 그죠? 피에이치가 되는 거지, 그죠? 이거 한 분자입니다. 한 분자. 조심하세요. 그죠? 여기는 두 분자 맞고요. 여기는 한 분자입니다. 그죠? 되겠죠? 따라서 틀렸어요. 그죠? 정답은 기역만 맞습니다.
되겠죠? 이공이이 고삼 칠월 생명과학 이 모의고사 사 번 문제의 정답은 일 번의 기역만 맞습니다.